오늘은 광야로 이끌리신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보다가 12절에 말씀에 제가 은혜를 받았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붙들고 이번 주 설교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12절 말씀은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여러분, 성령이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이 말씀을 통해서 제가 느낀 거는, 예수님이 원치 않았지만 광야로 이끌려 나가셨구나. 예수님 뜻과 상관없이 광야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데리고 나가셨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또 하나 어떤 생각을 했냐면, 우리의 삶에 있어서 우리의 뜻과는 상관없이 하나님이 우리를 코너로 몰으셔서 하나님이 우리를 기도도 하게 하시고 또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붙잡고 신앙을 더 확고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코스를 만들어 놓으실 때도 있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 옆에 사진에 보면 광야가 있습니다. 광야를 보시면은 아주 척박한 풀 한 포기 없는 곳이 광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광야에서 시험산으로 데리고 나가셨습니다. 한번 사진을 한번 보여주세요. 시험산에 가봤더니 여기가 시험산입니다. 그 푯말에도 뭐라고 쓰여 있냐면은 Mount of Temptation, 시험의 산이다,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다시 원래대로 넘어가 봐 주세요. 제가 오래전에 가봤을 땐 저 앞에 마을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리고 마을이 없었고 그냥 저기가 빈 땅이었어요. 그런데 마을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그냥 마을과 가까운 그 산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 전에 가서 봤을 때는 저 마을이 없으니까 굉장히 넓어 보이고 황량해 보였습니다. 굉장히 넓어 보이고 황량했어요. 아, 여기서 시험을 받으셨구나. 마귀가 예수님을 저 산 높이까지 데리고 올라가셔갖고 저기서 뛰어내려봐라. 예수님에게 뛰어내려봐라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리고 온갖 시험을 다 마귀가 예수님을 향해서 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 시험산을 가서 보면서 예수님이 여기에 가시기 싫으셨을 텐데 예수님은 이곳에 가셨거든요. 이곳에 가셔서 예수님을 위해서 뭘 하셨냐면은 예수님은 40일 동안 금식을 하셨어요. 40일 동안 금식을 하시고 예수님이 이곳에서 하나님에게 정말 훈련을 받으셨습니다. 저는 이게 Temptation, Mount of Temptation, 시험산이다 이렇게 생각하기보단 Mount of Training, 훈련의 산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훈련 받으신 곳이다. 왜 하나님이 여기를 보내셨을까 생각하시면서 제가 생각한 거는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큰 뜻이 있으셔서 이것을 보내셨구나. 뭔가 여기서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다시 한번 결심을 하시라고 또 이것으로 보내셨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내몰린 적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내몰린다. 예수님이 성령에게 내몰리셔서 광야로 가셨다. 그런데 이 내몰려서 광야로 갈 때 중요한 건 내가 왜 여기 왔는지 그걸 아는 것이에요. 그걸 알면은 거기서 견뎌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걸 모르고 내몰림만 당하면 힘들고 슬프고 그리고 정말 낙심하기 짝이 없는 거예요. 제가 제 인생에서 내몰린 적이 있는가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제 뜻과는 상관없이 저에게 어려움이 있었던 때가 있었던가 생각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여기 교회 오기 전에 제가 갑자기 아파가지고 병원에 가서 37일 동안 아무것도 못 먹고 수액을 맞을 때가 있었어요. 예수님이 40일 동안 금식을 했는데 저는 40일까지는 안 되지만 37일 동안 금식을 하면서 몸이 한 15kg 이상 빠졌던 것 같아요. 그때 죽음과 직면하면서 여러 많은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내몰림을 당할 때에 이 의미를 안다면 나중에도 힘들지 않고 억울하지가 않은데요. 의미를 모르고 당하면 억울합니다. 그리고 외롭고 짝이 없어요. 저는 그 37일간의 그 죽음과 사투를 하면서 그때 제가 이 세상이 헛되다는 걸 깨달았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사명을 더 붙잡아라 라는 걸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저를 콜링해서 부르셨을 때 저는 개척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여기서 가셔서 무엇을 느꼈을까? 그것은 예수님이 이 세상에 태어나셨을 때 인간의 몸으로 완전한 인간이 되어서 태어나셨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사시면서 인간의 아픔과 고통을 다 느끼고 살아오셨습니다. 그랬던 예수님에게 하나님이 너는 인간의 몸을 입고 왔지만 완전한 인간이지만 그러나 너에게 다른 사명이 있다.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한 사명이 너에게 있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여기서 확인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성령님이 여기로 예수님을 불러 모셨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여기서 이 사단과 강력한 사단과 싸우면서 앞으로 나의 일생은 사단과의 투쟁이고 싸움이구나. 내가 이걸 승리해야 되겠다. 내가 이걸 두려워하면 안 되겠다. 그리고 피하거나 다른 길로 가려고 하지 말고 오히려 이것만을 붙잡고 나아가야 되겠다. 아마 굳건한 결심을 하셨으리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뒤에 가보면은 예수님이 누가복음 13장 33절에 이런 말씀을 하세요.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가야 할 길을 가야 된다. 내가 가야 할 길을 가야 된다는 것은 내가 원하는 길을 가야 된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붙잡고 가야 된다. 예수님은 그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그게 뭐냐? 그게 십자가의 길이었어요. 피하지 않고 나는 십자가의 길을 굳건히 가리라. 예수님의 결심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시험산에서 시험을 받으시고 예수님이 붙잡으신 건 사명이었어요. 그리고 내놓으신 건 이 세상의 일이었어요. 예수님이 사실은 30년 동안 인간의 사람의 아들, 요셉의 아들로 살아오셨거든요. 부모님에게 효도를 하고 충성을 다했거든요. 그때 예수님이 하신 일은 뭐였냐면 목수의 일이었어요. 그런데 이 땅을 가보니까 저는 목수가 집 짓는 일을 하는 분들이 목수잖아요. 뭐 다듬고 이런 일을 하는 분인데 예수님은 집을 지으시지 않은 것 같았어요. 왜냐면 집은 여기 나라는 집은 다 뭘로 돼 있냐면 돌로 돼 있어요. 전부 돌이에요. 세상에 많다 많다 돌이 이렇게 많은 나라는 처음 봅니다. 이 국가도 돌이고 저 국가도 돌이에요. 온 세상의 돌은 다 여기에다 모아놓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돌이 이렇게 많으니까 나무가 자랄 수가 없는 게 나무가 없잖아요, 봐요.
그런데 그거를 나무가 없는 데를 물을 끌어와가지고 파이프라인을 만들어가지고 돌도 치우고 거기다가 나무를 심고 그리고 물을 하나하나 요단강의 물을 줘가지고 해가지고 나무를 자라게 하는데 나무가 하나도 없는데 나무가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옆에 다른 나라들에 가보면 나무가 없는데 이 이스라엘에만 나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올리브 나무라든지 그 다음에 대추야자 나무라든지 이런 걸 심어가지고 여기를 해놓는데 이 올리브 나무하고 대추야자 나무에서 나오는 열매가 여기가 가장 당도가 높은 거예요. 포도도 그렇고 제일 당도가 높은 거예요. 그래서 생각한 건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그랬는데 들어가 보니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아니라 돌만 있는 땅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하나님은 선포하셨으면 그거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만들라 그거예요. 그래서 물을 끌어오고 또 믿음으로 나무를 자라게 하고 했더니 이 나무에서 나는 열매들이 아주 그냥 당도가 높아가지고 다른 나라에 다 수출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나라에서 여기 있는 과일들을 사가느라고 애를 써요. 그래서 국민소득이 45,000불인가 그래요. 이렇게 척박한 나라가 국민소득이 그렇게 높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선포했으면 그만큼 믿음으로 따라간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은혜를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대로 여러분이 가만히 있지 마시고 아예 감나무 밑에서 누워가지고 멍석 깔고 나서 감아 떨어져라 그러면 생전 떨어집니까? 죽어도 안 떨어집니다. 따야 됩니다. 따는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하나님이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게 예수님이 사람의 아들로 살아가시다가 이제 하나님의 아들로 이제 바꾸시는 과정이 바로 이 시험산에서 하나님을 붙잡으시는 일이에요. 시험산에서 시험을 받으면서 세상 것은 내려놓고 사명을 붙잡으셨던 거예요. 여러분이 어려운 일이 각각 있으실 때 하나님이 어려움으로 모르실 수도 있다. 성령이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성령이 여러분들을 기도처로 여러분들을 몰아내신지라. 어려움이 있을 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세상 것은 내려놓으시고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저도 그래서 이번에 광야로 가면서 사명을 붙잡았어요. 저는 이번에 성지순례가 많이 힘들었어요.
옛날엔 젊어서 갔는데 이제 그때보다 나이 들어서 가다 보니까 힘들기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저희 집사람이 굉장히 약하다는 걸 제가 알았어요. <laughs> 감기도 걸리고 가서, 그래서 저희 집사람과 같이 다니면서, 젊은 사람과 같이 다니면서 아유 새벽 4시부터 막 일어나는 거예요. 그걸 당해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남들은 들어와가지고 뭐 서로 만나가지고 뭐 밖에 나가고 뭐 사먹고 그러는데 저는 하나도 못 사먹었어요. 그냥 들어와서 그냥 잠만 잤어요. 그 다음날 아침 새벽에 따라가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많이 약해졌구나. 옛날보다는 약해졌구나. 이젠 나를 의지하기보다 주님을 의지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사명을 확인하는 시간이 됐어요. 주님이 다시 나를 여기다 보내셨구나. 나로 하여금 쉬게 하시고 또 나로 하여금 하나님에 대한 소명을 다시 한번 갖게 하시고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을 붙잡고 나아가게 하시는구나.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결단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렇게 이곳에서 시험을 받으시고 예수님이 뭘 하시냐면 이제 세례를 받으시거든요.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가서 받으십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에게 가서 예수님이 세례 받으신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요, 이건 대단한 큰 사건입니다. 왜냐? 예수님은 세례를 받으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없는 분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잖아요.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실 때부터 남자와 여자가 사랑해서 그 소산으로 태어난 자녀가 아니에요. 예수님은 이 땅에 태어나실 때부터 우리와는 다르게 태어나셨어요. 어떻게 태어나셨냐? 성령으로 잉태되셔서 태어나셨어요. 이 세상에 태어나시긴 했지만 예수님은 죄의 사슬을 끊고 태어나신 분이에요. 예수님은 순결하신 분이에요. 죄가 없으신 분이에요. 인간의 그 어떤 계통을 통해서 아버지의 아들이 낳고 손자를 낳고 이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죄가 세습되지 않는 순수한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죄가 없으신 분은 죄가 없는데 세례를 받을 필요가 없는 것이죠. 세례는 어떤 사람이 받느냐? 죄인들이 받는 거예요. 죄인들이 죄사함을 받기 위해서 출발하는 것이 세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셨다. 그거는 뭐냐면 죄가 없는 분이 죄 가운데 뛰어드신 거예요. 왜 죄가 없는 분이 죄 가운데 뛰어들으셨느냐? 죽어가는 사람이 피가 모자라요. 그러면 살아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수혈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지금 죄가 없는 예수님이 죄인들 가운데 수혈을 해주셔서 인간의 죄를 깨끗하게 해주시려고 지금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신 것입니다.
죄악 가운데 빠지셔서 죄악을 없애버리시려고 사람이 고통을 당하는 걸 그대로 지금 밟고 가시는 거예요. 어디까지 밟고 가시겠어요? 죽음까지 밟고 가시지 않겠습니까? 죽기까지 밟고 가셔서 죽음을 정복하시기 위하신 거예요. 그러려면 뭘 지셔야 되냐면 십자가를 지셔야 되는 거예요. 사람들의 모든 죄짐을 지고 죄 없는 분이 십자가를 감당하시고 태어나셔야 이게 완전히 새로워지는 거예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새 생명이 있음을 가르쳐 주셨고 이 땅이 다가 아님을 가르쳐 주셨던 거예요. 여러분, 이 땅이 다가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가 있습니다. 천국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첫 말씀이 주 예수를 믿으라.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천국이 있다 라는 걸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세례 받으실 때 성경을 보니까 곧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여러분, 지금까지 예수님이 오시기 오래전에 엘리야와 엘리사가 하늘의 말씀을 전해서 할 때는 능력이 쏟아졌고 하나님의 은혜가 쏟아졌는데 사람들이 너무 타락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이 없었어요. 하늘과 땅이 단절된 거예요. 하늘과 땅이 단절됐는데 예수님이 세례 받으실 때 하늘문이 열리고 그리고 거기에 성령이 임재하시고 비둘기같이 내려오시고 그리고 거기서 음성이 들린 거예요. 11절을 보니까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clears throat> 예수님을 통해서 다시 하늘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통해서 하늘의 음성을 듣는 자가 복됩니다. 여러분이 세상 일을 하면서도 하늘의 음성을 들으셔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뭐가 있어야 되느냐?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사업하는 사람들이 제일 신나는 게 뭐냐면 그날 저녁에 사업 다 하고 그날 들어온 돈을 셀 때 제일 기쁘대요. 아, 오늘 얼마를 벌었다. 신난대야지 그냥 돈을. 그래도 그걸 가져갈 때. 하나님의 자녀가 신나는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음성. 다른 거 다 소용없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를 확인하는 순간 나의 모든 거는 다 해결되는 거예요. 예? 어떤 것도 견뎌낼 수가 있는 것이에요. 주님의 음성 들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음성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음성에. 여러분, 하나님 앞에 집중하셔야 돼요. 예? 하나님만 바라보셔야 돼요. 예?
그래서 주님이 나에게 주시고자 하는 뜻을 발견하셔야 됩니다.
아멘.
그게 내 영혼이 살아나가는 방법이에요. 여러분, 이 세상 살면서 내 영혼이 살아나셔야 됩니다.
아멘.
내 영혼이 살아나셔야 돼요. 우리 기독교인들은 곤고합니다. 곤고해요. 왜? 세상에 여러 가지 일에 붙잡혀 살다 보니까 곤고한 거예요. 그래도 이 곤고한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기쁨과 응답을 잡으면은 나는 곤고해지지 않습니다. 허무해지지 않습니다.
아멘.
예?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신다. 살아계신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 하늘문이 열리면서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라는 음성을 들었을 때 예수님의 감격이 얼마나 크셨을까? 저는 그 생각을 했어요. 예수님의 감격이 얼마나 크셨을까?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자주 들으십니까? 여러분이 여러 가지 일을 하다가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니까? 들으신다면 여러분은 감사가 넘치실 것입니다. 감격이 샘솟아 흐르실 것입니다. 요번에 여행을 하면서 제가 여러 가지 감동을 많이 받았지만 그 많은 것 중에서도 정말 최고의 감동을 받은 것은 비아 돌로로사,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그 길이었던 것 같아요. 그 길을 가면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던 그 순간순간 그거를 같이 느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직전에 그 길을 가면서 잠깐 기도하는 시간을 이 가이드 하시는 목사님이 주셨어요. 그런데 그때 여기저기서 울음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어떤 사모님이 우시는 거예요. 그때 이쪽 사모님이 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옆에 봤더니 저희 집 사람도 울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저는 눈물이 안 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더 마음이 아팠어요. 야, 나는 딴 사람 다 울고 있는데 난 눈물이 왜 안 나지? 그런데 돌아오면서 나 마음속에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런데 가이드한 목사님이 뭐라 그러시느냐? 여기가 순례의 길입니다. 신학생들을 데리고 여기 순례의 길을 갔다는 거예요. 그런데 대낮에 갔대. 대낮에 갔더니 옆에 요즘 그 길은 옆에 다 가게가 들어섰어요. 이제는요. 그 비아 돌로로사 그 길을 옆으로 이쪽도 가게고 이쪽도 가게예요. 그러니까 가게 문이 열면은 사고 싶은 게 보고 싶은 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신학생들을 데려갔더니 여기도 보고 저기도 보고 막 그러면서 그냥 뭐에 집중해야 됩니까? 예수님이 가신 길에 집중해서 기도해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근데 그거 여기 보고 여기 보고 그러더래요. 그래서 그날 저녁에 들어와가지고 어떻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길인데 그것도 잠시 집중을 못하고 별로 긴 길도 아닌데 그것도 집중하지 못하고 그 옆에 있는 상점들 물건에 집중하느냐 그러면서 거기에 있는 교수들을 야단치고 학생들을 야단쳤대요. 여러분, 교수를 어떻게 야단치고 <laughs> 가이드하는 사람이 야단칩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뜻에 입각해서 이게 바른 일이다 생각할 땐 야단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똑똑히 믿어야 됩니다. 여러분. 예? 하나님만 바라봐야 됩니다. 하나님 믿으면서 세상에 발을 거쳐놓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우리가 신앙생활 해야 됩니다. 여러분.
아멘.
그래서 학생들을 모아놓고 교수들을 모아놓고 내일 다시 한번 간다. 그러면 내일 갈 땐 똑똑히 좀 하라고. 옆에 이렇게 물건 파는 거 보지 말고 비아도로로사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그걸 생각하면서 묵상하면서 가자고. 그리고 가만 생각해보니까 낮에 가면 안 되겠다. 그래서 새벽에 일어나서 갔대요. 우리도 새벽에 일어나서 거길 데리고 가더라고요. 4시에 일어나서 데리고 가는데 여러분 얼마나 힘들겠어요. 4시에 세상에. 4시에서 거길 갔어요. 그런데 집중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분이 안내하시는 목사님이 얼마나 유명인인지 거기 지나갈 수가 없어요. 사람들이 와가지고 그렇게 껴안는 사람이 있어요. 많아요. 반갑다고. 거기서 오래 사셨어요. 그런데 이분이 그 비아 도로로사 이 십자가의 길을 갈 때 옆에 사람, 십자가의 길을 갈 때 옆에 사람들한테 그 상점의 주인 상인들한테 제발 순례자들을 유혹하지 말라 그랬대요. 순례자를 유혹하지 말아라. 그 사람들 물건에 이렇게 신경 안 쓰게 순례하러 온 사람들이니까 물건에 신경 안 쓰고 그 자기들이 그 목적, 여기 온 목적을 잃지 않게 그리고 가게 제발 뭐 물건 파는 걸로 유혹하지 말아라 그랬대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나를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 내가 순례자하고 그 다음에 물건 살려고 온 사람들하고 내가 착각할 줄 아냐고, 그것도 구별하지 못할 줄 아냐고, 내가 여기서 물건을 팔고 있지만 그렇게 타락한 사람이 아니라고 그러더래요. 거기서 그거 어떻게 구분하느냐 그랬더니 이 상점 주인 중에 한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더래요. 순례자는 옆에 가게를 보지 않고 순례한 길만 가고 예수님만 생각해서 눈물 흘리면서 가는 사람은 순례자다. 나는 그런 사람들한테 절대 물건을 권하지 않는다.
그러나 여행객은 순례자의 마음과 같지 않고 물건에만 관심이 있고 옆에 상점에서 파는 것만 관심이 있다. 그런 사람들은 나는 호객을 한다. 그 중에 어떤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 말이 딱 막 가슴에 와닿았는데, 여행자는 요구하고 순례자는 감사한다. 여행자는 요구하고 순례자는 감사한다. 여러분, 교회에서도 여행자가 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요구하는 사람이 아니라 감사하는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순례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시고 하나님 앞에 기뻐하시고 하나님 앞에 무엇을 더 드릴까 생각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성령이 우리를 광야로 몰아내실 때가 있습니다. 광야와 같은 때 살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마시고 주님 바라보시고, 아, 주님이 나를 기도하게 하시는구나. 주님이 나를 이 세상에서 살면서 물질을 붙잡고 의식주를 붙잡고 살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사명을 붙잡고 살게 하시려고 하시는구나. 사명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이 나에게 뭘 원하시는가 그걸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그게 목적입니다. 목적을 잃은 사람은 낙심하고 좌절하고 힘듭니다. 그러나 목적을 다시 붙잡은 사람은 낙심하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사명을 붙잡았기 때문에 방향이 분명하며 흔들리지 않습니다. 저는 이번에 다시 한번 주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을 붙잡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좋은 길로만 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가고 붙잡고 나아가야 되겠다 다시 생각을 했습니다. 어려움이 있을 때 낙심하지 마시고 주님께서 주신 은혜를 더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결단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걸어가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